아, 이거 어떻게, 이거 내 발만 해. 봐봐, 잡아봐. 내 발만 해. 이거 뭐야, 이거 깨끗같아. 안녕하세요. 좋은 소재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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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토마입니다. 나가 있어요. 아, 이거 아 좋죠. 아, 좋아 좋아. 자, 여기 어디? 왕자 동생 공주. 아, 공주 여기 엄청 좋아. 자, 그 전에 아, 이거 가브리 사간형 이거 나가 있어요. 아, 이거 번호 써드릴게요. 여기 번호 써드릴게요. 나갑니다. 자, 그 전에 무료 물건 접수도 받습니다. 요 번호, 요 번호, 요 번호 제 번호로 판매하실 물건에 대한 사진과 금액을 주시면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이 아니라 하면은 제가 경남 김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계신 분들은 포토포토 가서 영상 촬영해서 업로드 해드리고요. 멀리 계신 분들은 일정을 조율해서 무료 방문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드릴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아니, <laughs> 가문 탔대. 가문 탔어요. 아, 가문 탔어. 죽은 거 아니, 죽은 거 아니. <laughs> 갈변됐어요. 자, 그래서 자, 이거 뭔가 생각나지 않아요? 일단 자, 갈게요. 일단 자, 물품 번호 899번입니다. H가 얼마나, 여기 사진 얼마나 나와요? 4.4 나옵니다. 4.4. 그리고 R 근경 여기 사진. 아, 소나무 피아. 아, 또 이건 소리 질러야 돼. 안돼, 안돼, 이거 소리 질러야 돼. 목이 가도 어쩔 수 없어. 26점 나옵니다. 아이고, 근데 쌍지죠? 옛날에 멧돼지한테 한번 밟혔어요. 자, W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냐? 3m 나옵니다. 3m. 어이, 향나무 좋은 거 있네. 여기. 아, 향나무 좋네. 이거 드릴까? 오세요. 아이고, 이거 보시라고? 아이고, 오세요. 이거 향나무 좋은 거 있네. 자, 아, 일단 이거 문인목 이게 뭐 생각나세요? 그렇게 딱 보면 그죠? 그냥 추사 김정희, 추사 김정희. 아유, 세한도 수묵화, 그죠? 그런 식으로 딱 작수가 돼 있어요. 지금 하늘 보여드릴까? 자, 봐봐, 그죠? <laughs> 세한도에 나오는 그냥 수묵화, 그냥 소나무예요. 아, 추사 김정희 작품입니다. 근데 실물, 아, 진짜 정말 그렇게 그런 의도로 작수하셨는지 모르겠으나 나무는 좋습니다. <laughs> 가늠쇠 보세요. 비율 좋죠. 그리고 나무 1지, 2지, 3지 위치가 간단 명료하게 가면서 간단하게 딱 자리를 잡았어요. 아, 낙지 잘 썼네. 여기도. 아, 낙지 잘 쓰네. 낙지 가기 좋네. 그죠? 아, 이래야지 고급 무기 가는 겁니다. 자, 이거는 내가, 아, <laughs> 이거는 해야 되잖아. 방금. 자, 3, 2, 1, 스타트. 소나무 피해! 아, 죽이죠.
아, 이러니까 내 소리 안 지를 수가 없잖아. 방금 아, 이거 어떻게 이거 내 발만 해. 봐봐, 내 잡아봐. 내 발만 해. 이거 뭐야 이거 개똑같아. 뭐 있다고요. 이거 어느 바위에 있던 거요 진짜. 아, 나무 좋네. 그냥 여기만 봐도 끝나지 않았어요 이 나무는. 그죠? 여기만 봐도 옛날에 이제 얘가 결과적으로 이제 쌍지죠. 쌍지인데 이제 멧돼지한테 밟았잖아. 어우, 어른 많이 들어서 밟혔네. 예? 그죠? 그래서 얘가 혼자 큰 거지. 하면서 와, 스물렁 스물렁 진짜 피셨네. 피 어디까지 가요? 계속 갑니다. 저기까지 가. 다 갔어. 절편이 저기까지 다 갔어. 이야, 나무 좋네. 고급목이네, 고급목. 예, 그죠? 아, 이 피맛이요. 소나무 피맛이요. 지금 이게 아무것도 안 한 상태인데 물 살짝 또 묻어봐요. 또 완전히 또 느낌 오거든. 우린 선수니까. 아유, 우리 선수잖아. 아유, 왜 그래. 저보다 더 많이 아시는 분들께서 왜 그래요. 아유, 사장님들, 회장님들, 선배님들. 아, 이 정도는 그죠? 아, 가격은 제가 더 보기란에 명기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공주에 있습니다. 아, 진짜 송백세안도 맞아요. 송백세안도 맞지? 세안도. 아, 진짜 멋들어집니다. 그냥 이 역광 걸렸거든요 지금. 근데 실루엣으로 보이는데도 분위기 나죠? 아, 이게 안개 싹 껴갖고 안개 낄 때 아침에, 그죠? 물안개나 딱 그 구름이나 내려놨고 기압 내려왔을 때 희미하게 보일 듯 말 듯 보일 듯 말 듯 그럴 때, 아, 이 운치. 소나무는 그런 맛에 아는 거지. 거기 훅 가는 거지. <laughs> 그죠? 아, 훅 가는 거요. 요즘이 딱이거든. 환절기에 안개 딱 피면 아유, 훅 갑니다. 훅 가. 자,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적토마였습니다. 안녕.